칩셋 미디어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칩셋 미디어 관련해서 한 차례 이야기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최근에 온디바이스 AI 관련한 테마가 붙으면서 엄청난 상승세가 들어와졌고 단기간 소폭 밀리고 있는 모습들 때문에 또 고점에 물려 있으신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신다면요. 절대 지금 매도 진행하지 마세요. 무조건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또한 오늘 영상 중간중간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다양한 선물들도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꼭한 번쯤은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칩스앤 미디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국내 증시에서는 굉장히 보기 드문 반도체용 IP 공급 회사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보기 드문 회사이다 보니까 그만큼 IP 부분들이 있어서는 향후의 성장성 부분들이 굉장히 부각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기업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최근 칩셋 미디어가 가장 대장의 역할을 해줬던 부분들이 온디바이스 AI 쪽에 대한 수요의 모멘텀이 부각이 되면서 대장의 역할들을 굉장히 많이 해줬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칩셋 미디어 같은 경우가 이미 핵심 수익원이라고 할수 있는 이 라이선스 부분들과 그리고 로열티 부분들의 수입이 증가를 하면서 그에 따른 실적 개선세가 뚜렷하게 나오고 있었던 상황이었죠. 근데 이런 상황에서 온디바이스 AI는 테마가 더 붙어주니까 그 상승폭이 굉장히 좀 강하게 나와줬던 부분들이고, 지금 칩셋 미디어 같은 경우는요, 로열티 수입, 즉, 로열티 매출이 꾸준하게 증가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증가를 해주는 이유에 있어서는 그만큼 칩셋 미디어 같은 경우는 탄탄한 고객사를 확보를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고객사들 대상으로 IP 공급 부분들, 그러니까 로열티 매출이 계속 증가를 해줄 수 있는 시너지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죠. 또 여기에 미국이라든지 뭐 중국을 중심으로도 자동차나 홍가전 부분들이 있어서도 안정적인 로열티 매출이 계속적으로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실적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기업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 결국 온 디바이스 AI 쪽에 대한 시에도 볼 수밖에 없는 게 일단 온 디바이스 AI 하게 되면 기기에 결국 탑재하는 AI를 말을 하는 겁니다 이 부분들에 있어서는 IP용, 즉 어떠한 반도체를 디자인 잡아 준다거나 혹은 설계를 한다거나 이런 회사들이 무조건적으로 수혜를 가장 첫 번째로 볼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팸리스 기업들이 수혜를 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칩셋 미디어는 지금 여기에 속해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에 따른 대장주 역할도 충분히 해주고 있는 기업이라는 겁니다. 제가 단순히 여러분들 칩셋 미디어를 그냥 긍정적으로만 말씀을 도와드리는 부분들이 절대 아니고요. 저도 최신 IR 보고서를 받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당당하게 말씀을 도와드리는 부분들이고 옆에 여러분들 보시면 칩셋 미디어 관련한 주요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투자 보고서 파일입니다. 오늘 아침에 막 나온 투자 보고서 파일이고요. 외국인과 원래는 기간밖에못 보는 IR 보고서예요. 그런데 제가 아는 증권사, 뭐 지인을 통해서 부탁해서 딱한장 받아온 부분들이고, 아래 보시는 것처럼 이미 결제까지 전부 다 떨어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투자 보고서 간단하게 체크해보니까, 첫 번째로, 칩세 미디어 관련한 기업 개요 부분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IP. 관련해 가지고 앞으로 로열티 부분들이 증가를 해줄수 있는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가 들어가 있고요. 세 번째는 온디바이스 AI에 관련한 이야기가 자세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2025년까지 단기 실적 예상치 부분들이 들어가 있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각 증권사별로 목표 추정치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내가 칩셋 미디어 주주면 이거는 여러분들 기본으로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야만이 주가가 떨어지든 올라가든 우리가 선별적인 대응을 통해서 이 수익의 폭도 크게 챙길 수가 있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해당 투자보고서 파일 같은 경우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간단하게 문자 1만 적으셔서 문자 한통 넣어주시면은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다 체크를 해서요 한 분도 빠짐없이 이 IR 파일을 그대로 여러분들 답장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그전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12월 들어서도 여러분들 매매하는데 굉장히 까다로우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현재 주력으로 쓰고 있는 당일 급등 수익 검색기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옆에 보시면 은제 텔레그램 방 채널이고요. 보시는 것 같이 총 5개의 자료들을 제가 올려놨습니다. 첫 번째 자료가 지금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검색기 자료고요. 또 아래 총네 가지의 자료는 여러분들, 즉, 초보자들도 충분히 쉽게 볼수 있게 제가 정리를 해놔서 아마 이해하시는데도 굉장히 어려움이 없으실 겁니다. 이거 보고 안 보고 차이도 분명히 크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오늘 제 검색기에 걸린 종목은 총세 종목입니다. 신성 델타 테크와 CCS 그리고 하이드로 리튬 총세 종목이 걸렸고요. 20%, 26%, 21%를 계속 효과가 형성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부분들은 해당 검색기에 20% 넘은 상태에서 절대 포착이 되는 게 아닙니다. 당중 초반에 5%권에서 포착이 되어 검색기에 그래서 지금 이렇게까지 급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 대략적으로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만큼 승률은 90% 여러분들 나옵니다. 쉽게 더 말씀해드리게 되면은 열 종목이 검색기에 포착이 되면은 못해도 아홉 종목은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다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놓고 보면 해당 검색기를 통해서 항상 매일 안정적인 수익을 쌓아 나갈 수 있다는 소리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내가 뭐 어떻게 검색기 사용하, 사용을 해야 되는지 모르신다 하시는 분들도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제가 수식과 그대로 세팅해 놓은 것을 해당 파일을 올려놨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여러분들 다운 받으셔서 HTS나 MTS 어디든 충분히 호환이 가능하다는 점꼭 참고를 하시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이 검색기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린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해당 검색기를 가지고 아는 지인한테 유포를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이 점만 여러분들이 꼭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트레이딩화점 넘어서 보게 되면은 자, 이때 주가가 큰 폭으로는 안 올라갔지만 단기적인 상승이 들어올 때 보세요. 굉장히 큰 거래 대금들이 들어와 줬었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계단식으로 밀릴 당시에는 거래 대금들도 밑으로 줄어들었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최근에 올라가는 라인들을 자세히 보세요. 딱이 구간인데 거래 대금들이 증폭을 하면서 위로 올라가 줬습니다. 그리고 지금 박스를 치고 저점을 조금씩 내리고 있지만 막상 거래 대금들은 터지는 게 아니라 밑으로 줄어들고 있죠. 자 결국 거래대금들이 줄어들는데 주가도 같이 빠진다는 것은 시장에서 팁스앤미디어를 파는 매도세 역시 줄어들고 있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작 이 앞전에 들어온 큰손들의 물량이 여기서 하나도 나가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다는 것은 단기적으로 주가를 변동성을 주니까 고점에서 잡았던 개인 투자자분들은 불안하기 때문에 매도세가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물량들의 아무런 대응을 안 하고 있는 겁니다. 세력들은 자 그렇다는 것은 결국 여러분들이나 세력들이나 매수를 진행하는 이유는 똑같아요. 어차피 수익을 보기 위해서 매수를 하는 거죠. 자 그럼 여기에 들어온 물량들 최근에 온 디바이스 AI 쪽 관련해 가지고 들어온 대금들 나가지가 않았다라는 것은 또한번에 수익 즉 상승을 만들어낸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자, 차트를 좀 길게 보세요. 아래쪽에 여러분들 세력진이 여부를 보시면. 빨간색은 말 그대로 칩셋 미디어에 현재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매집 물량을 나타내고 반대로 파란색은 일부 차익을 보는 구간들을 나타냅니다. 그럼 여러분들 한 눈으로만 놓고 보셔도 어떻습니까? 빨간색의 물량이 월등히 크다는 게 눈으로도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아래쪽에 저가권에서의 시기적으로 꽤 오래 걸렸는데 매집 강도 꽤 오랜 기간 들어오죠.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주가 폭발을 해버리죠. 그런데 지금 구간들을 자세히 보세요. 자, 그간 없었던 칩스 앤 미디어의 매직 강도가 단기간 엄청 크게 들어왔어요. 이 눌리는 구간들. 그리고 최근 박스권 구간에서. 자, 그렇다라는 것은 34,900원이 절대적으로 52주 신고가 라인이 아니라는 소리입니다. 결국 새로운 신고가 분명히 쓴다는 소리가 되는 거고, 그렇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최근 고점에서 진입을 하셨다고 하셔도 결국에는 수익을 보고 여러분들도 나올 수 있다는 언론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시세 나오기 전에, 이슈 나오기 전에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 바닥에서 매수를 할줄 알아야 돼요. 자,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이미 세력포착 신호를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계신데 물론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화살표 신호가 왜 필요하고 그 효과가 얼마나 큰지 다들 잘 모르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짧게 1분 정도 팩토로 한번 이야기 해드릴 테니까 꼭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보시는 종목은 여러분들 포스코 DX라는 종목인데, 자, 엄청난 급등이 나왔던 대표 종목 중에 하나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아마 이렇게만 차트를 딱 놓고 보면은, 솔직히 어디서 어떻게 잡아가지고 수익을 봐야 될지 아마 다들 모르실 겁니다. 내가 아, 올라갈 줄 알고 접근하면 항상 고점, 고점에서 매수하고 낙폭이 나오는 경우들, 굉장히 많은 경험들을 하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런 종목들 안전하게 시세가 나오기 전에 이런 바닥들, 이런 바닥에서 잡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이 점이 굉장히 여러분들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옆에 보시면은 세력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시죠? 자, 이 신호 하나면은 모든 저가를 모든 종목들 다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밑에 화살표 신호가 뜨는 거 다들 체크 여러분들 되시죠? 자, 어디서 포착이 됩니까? 자, 이미 시세 엄청 나오기 전, 5천원 밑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해요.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이 화살표 신호가. 자, 근데, 포스코 DX만 그러는 게 아니에요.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2차전지 굉장히 잘 갔던 거, 에코프로도 있죠? 자, 에코프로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언제부터였습니까? 시세가 나오기 전, 바닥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시세가 올라가는 구간 내내에서도 보시면은 포착이 되는 지점 계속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죠. 에코프로 BM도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 보시면은 바닥에서부터 포착이 되고요. 계속 위로 올라갑니다. 우크라이나 재건, 산부토건 여러분들 보시면은 시세 나오기 전부터 이미 여러분들한테 매수하라고 이렇게 알려줍니다. 여기서 그냥 편안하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면. 모든 수익구간들 다 수익 실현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만큼 굉장히 여러분들 중요한 화살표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 1분 정도 여러분들한테 이 화살표 신호에 대한 검증 부분들 어떤 종목들을 어떻게 잡아냈는지 명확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한테 투자하는 데 있어서 항상 이 투자 실수를 한다거나 혹은 내가 매번 고점에 울리는 경험들 굉장히 여러분들 많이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결국 내가 확실하게 이 손절을 진행을 한다든지 아니면 대응을 적절한 구간에서 진행을 하지 못하면 그대로 물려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투자금이 물려 가지고 고생하시는 경험들 굉장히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게 심리적으로도 얼마나 고통스러운 부분들인지 느껴보신 분들은 굉장히 잘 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미 이 시세가 분출이 되는 종목들을 위에서 잡는 게 절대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 바닥에서 이제 막 후면 위로 올라오면서 충분히 급등 시세가 나오기 전에 선침의 관점으로 종목을 발굴을 해서 매수할, 매수를 할줄 알아야 됩니다. 거기에 있어서는 결국 이 세로 포착 신호 이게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세력 포착 신호 부분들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자 이미 이 신호로 잡아낸 종목 리스트 좀큰 종목들만 가지고 제가 나왔는데 보시는 것 같이 셀바세일스케어를 포착 기준부터 348% 에코프로가 259% 금양 185% 한미반도체 150% 이수페타시스를 285%까지 잡아냈습니다. 단순히 이 세력 포착 신호 하나만으로 잡아낸 성과예요. 자, 그래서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0 1 0 8 0 0 0 4 0 1 3으로 간단하게 문자로 숫자 1만 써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과연 이 세로포차 신호로 정말로 어떠한 타점 구간에서 잡아냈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 같이 포스코 퓨처의 또 대표적인 2차전지 굉장히 강하게 올라갔었죠. 자, 이 당시 보시면요. 이게 세로포착 신호, 빨간색 화살표 신호를 나타냅니다. 이때 포착 기준이 22년 9월 6일 포착이었어요. 자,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 정말 오랜간 기 끌고 갔다면 수익률 어마어마했겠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계속 매수하라고 포착이 엄청나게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시세가 나오기 전 올해 5월 26일에 정확하게 포착을 하면서 급등이 확실하게 나와준 모습이죠. 자, 그 다음으로는 또 대표적으로 에코프로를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올라가는 내내 계속 매수 진행하시라는 페레포터 신호들이 꾸준하게 발생을 했고요. 정확하게 바닥에서는 이때 포착이 됐습니다. 이때가 23년 1월 19일에 포착이 되고 150만원까지 넘게 상승을 해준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자그 다음으로는 또 셀바스 헬스케어 마찬가지로 바닥에서는 엄청나게 포착이 많이 됐었어요 자 그때 시점이 23년 1월 13일이었어요 그리고 확실하게 반등 나오기 전 이때가 23년 또 2월 15일이었습니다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은 이거 단기간에 바로 급등 나와가지고 엄청난 수익 쌓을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음향을 또 말씀을 해드리게 되면요. 바닥에서 포착이 된 지점이요. 23년 2월 8일입니다. 이때 그리고 그 전에도 두번 포착이 됐었고 올라가면서도 한번 포착이 됐었고요. 눌림 나오고 정확하게 대시세 나오기 전에 딱 잡아내요. 이틀 전에 그때가 23년 6월 30일입니다. 이때 여러분들 잡았다면 또 어마어마한 수익 볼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신 것와 같이 확실하게 검증이 다 된 상황이고요. 해당 스레포차 신호를 010-8000-4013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숫자 1만 적어서 전송해 주신 저희 구독자 분들에게 전부 다 아낌없이 오픈해서 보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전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결국 이런 자리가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필요한 자리인지 그 눈으로 직접 확인하셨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도 필수적으로 해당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겠죠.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12월 이미 두 종목이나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 크게 또 수익을 받으셨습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충분히 포착해서 수익 달성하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별도로 제가 12월도 마찬가지로요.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 추천을 놓아 드리고 있고 무료로 텔레그램 방까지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딱두 가지죠. 확실한 화살표 지표와 당일 급등 검색기. 이두 가지만 있으면 나머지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칩스 앤 미디어를 비롯해서 여러 수많은 종목들. 앞으로 여러분들이 12월 어떻게 투자 전략을 잡아 나가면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한번 이야기 해 드릴 겁니다. 이거 여러분들 듣고 안 듣고 차이 분명히 크실 겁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은 정말 연말 선물 제대로 하나 받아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보시면은 2023년 하반기 히든 종목, 매집주 종목을 공개를 한다라고 되어 있죠. 제가 올해 초부터 정말 어렵게 찾아내가지고 분석을 이제 막 마무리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조건 없이 그대로 전부 다 오픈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간단하게 보게 되면 은 1번이 모멘텀이에요. 모멘텀은 현재 우크라이나 재건 모멘텀과 2차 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습니다. 즉, 쌍두마차의 모멘텀이 붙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두 번째는 매집 기간이에요. 매집 기간은 현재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세력들이 5년 정도 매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 지금 폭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로는 최근에 자사주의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대주주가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하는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재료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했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 네 번째는 목표 수익률인데, 목표 수익률 같은 경우는 제가 연말까지 약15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최소 상승률이 150%예요. 현재로서는 제가 예상하는 것은 150%에서 200% 정도 안팎입니다. 개인 투자자가 먹을 수 있는 수익률이. 거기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해드리는 것은 그냥 최소 약한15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다는 점만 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재건 모멘텀과 2차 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고요. 매집도 확실하게 확인이 됐습니다. 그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직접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예정이에요. 아마 여러분들 제 채널 제외하고도 많은 유튜브 영상들 보실 겁니다. 그러면 대부분 2차전지 끝물이다, 재건축 끝물이다 라고 영상 올리는 전문가들도 분명히 봤을 겁니다. 이거 여러분들 정말로 아무것도 모르고 하는 소리라는 점을 알아야 돼요. 정말 멍청한 전문가입니다. 이런 전문가들한테 여러분들 믿고 같이 가다가는요, 정말 제대로 사고 하나 터집니다. 이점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셔야 되고, 2차 전지는 이제 시작이에요, 여러분들. 주가가 많이 올랐다고 해서 끝물이 절대 아닙니다. 그만한 성장력이 부각이 됐기 때문에 주가가 올랐던 거고요. 이미 미래 성장성까지도 보장이 되어 있는 상황이잖아요. 재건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엄청 오랜 기간 했습니다. 최근에 어떤 이슈 나옵니까? 푸틴이 전쟁을 그만하려고 하는 듯한 액션들이 계속 취하고 있어요. 결국 언제 어떻게 휴전이 나올지 모른다는 겁니다. 휴전이 나오게 되면 이제 뭐 해야 돼요? 우크라이나 쪽에 인프라 투자가 들어가야 돼요. 즉 재건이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피해를 당연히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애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라는 점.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되고 무조건 여러분들 하반기는요 수급 순환매가 돌 곳은 현재 2차 전지 재건 쪽이 굉장히 유력합니다. 거기에서도 주도 수급으로 그래서 양 모멘텀을 지금 이 매집주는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외국인과 기관이 최근에 엄청난 쌍끌이 순매수세를 지속 유입을 시키고 있어요. 옆에 보시면 외국인이 정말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죠. 최근에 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습니다. 주요 외국인과 기관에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는 인물들 같은 경우는요. 이미 정보가 개인 투자자보다 빠릅니다. 자, 이렇게까지 막대하게 폭풍으로 순매수 한다는 것은 결국 정보를 들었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급하게 지금 신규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도 여러분들 꼭 집중을 해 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역대급으로 정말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 뉴스까지 터졌습니다. 제가 총세 가지의 뉴스를 간단하게 가지고 나왔는데, 첫 번째로 보시면은 제가 종목은 가렸어요. 마지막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땡땡, 본격, 재건회의, 단독으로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됐다. 자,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재건회의 같은 경우는요, 각국에서도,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재건 사업을 따내기 위해서 대형 기업들도 계속 뛰어들고 있는 사업이에요. 쉽게 말해서, 우크라이나 그만큼 지형 파괴가 굉장히 안 일어났고, 그에 따른 어마어마한 매출, 즉 수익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너도 나도 건설주들이 뛰어들고 있죠. 근데 이게 보시면 단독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단독입니다. 이게 정말 팩트예요. 단독으로 뭔가 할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수익, 그 기대 이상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2차 전지와 재건, 쌍끌이 주도주의 기환 되어 있죠. 쌍끓리는말 그대로 외인들과 기관을 말하는 겁니다. 최근 바닥 부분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공격적인 매수세가 들어오니까 주도주의 기관이 머지 않았다라는 이슈가 나온 겁니다. 세 번째는 땡땡 종목에 최근 대주주의 대량 매수세가 발견이 됐다. 그래서 곧 상승이 임박을 했다. 자, 말 그대로 바닥까지 밀렸어요. 종목들이. 바닥까지 밀리고 나서 대주주가 갑작스럽게 대량 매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바닥 부근에서 대주주가 대량 매수를 하는 이유는 딱 하나죠. 대형 호재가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하는 겁니다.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어떠한 호재가 있기 때문에 그거 아니면 절대 매수를 할 이유가 전혀 없겠죠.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가지고 나왔어요. 보시면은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을 발견을 했습니다. 이 연두색 불 들어와 있는 구간들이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발견을 해주는 건데 저도 지금 이렇게까지 엄청난 연두색 불이 들어오는 종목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그만큼 찾기 어려운 종목이에요. 정말 몇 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한 매집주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용하게 써먹는 이 세로 포착 신호 보세요. 엄청나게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들 눈으로도 여러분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최근 최대주주의 자사주 매직과 신규 동호회 매직까지 들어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역대급으로 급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맨 처음 영상 말씀드렸다시피 수익률은 지금 150%에서 200% 사이를 보고 있습니다. 200% 이상은 세력들 것이에요. 우리는 세력들하고 같이 수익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 같이 수익을 못 본다는 게 체력들하고 똑같이 매도를 진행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정보를 그렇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체력들의 버스에 우리가 탑승을 해서 최대한 수익, 볼수 있는 구간까지 수익을 보고 나오자 그게 최저 150%, 최대 200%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밑에 대금들을 보시면요. 이 당시에 150조 원의 대금이 매집이 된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자, 엄청난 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왔어요. 그리고 주가가 하방으로 빠졌는데, 최대주주의 자사주 매집과 동호의 매집 물량이 이 바닥에서 포착이 됐습니다. 보시면 특정 구간에서 엄청난 거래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와주고 있죠. 그리고 나서 최근 구간들 보세요. 15조 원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자, 앞전에 없었던 엄청난 공격적인 매집 물량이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까지 매집 물량이 터졌다는 것은 조만간 출발을 한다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정말 오랜 기간 분석을 해서 이제서야 매수부터 목표가까지 전부 다 설정을 완료해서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영상 아래 보시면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010-8000-4013으로요. 간단하게 숫자 딱 1만 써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가 1번으로 들어오신 분들에게는 이 매집주 저랑 같이 참여하시는 걸로 제가 간주를 하고 종목명과 매수가 목표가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그대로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고 연말까지 가지고 가셔서 목표가에 딱 수익 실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우리가 목표 다 실현하고 나서 그때 웃으면서 영상에서 보면 은 좋겠죠. 자, 금일 영상 시청해주셔서 모두, 자, 금일 영상 시청해주신 저희 구독자분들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제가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